아,
근데 상황 이거 막기만 하면
와!
오,
이기긴 하는데.
아니야, 저, 오, 야, 이긴 것 같은데?
셔틀 땄어, 그래도.
이긴 것 같은데?
오, 리버도 땄어.
야, 본진.
나이스.
야, probe 봐봐. 본진 probe 봐봐, 윤철이 형.
와!
아, 이겼어. 진짜 이겼어. 야, 이거 딱 한 번에 그냥 맛이 가버렸네.
와.
야, 이거 지잖아. 이거 지면 나 그냥 한강 갈게, 오늘.
아, 뭐야, 이 한숨 소리.
뭐라고? 지성이가 윤중이 형만 피하자 그랬어?
아, 형이 그럴 리가요. 아이.
아, 한 팀 좀 바꿔주세요. 김지성 존나 꼴보기 싫어서 안 돼.
아이고.
아, 형, 무슨 소리예요. 아, 형 믿죠, 저도.
예, 팀 좀 바꿔주세요.
예? 아, 저 여기서 할게요 그냥. 김민철 짜증나서 안 되겠다. 아, 근데 여기 세 명, 나 존나 싫어하는 세 명이 있네. 아,
왜 그래?
아, 제가 뭘 형을 싫어해요, 형.
왜 그래? 근데 나 딱 느꼈거든? 이번에 아까랑 어제 윤중이 형이랑 게임하면서 느낀 건데, 확실히 달라. 느껴졌어.
잘해볼게.
어,
엔트리 괜찮네. 이 정도면은 너무 안 좋은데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쁘지 않.
엔트리.
아, 좋았다.
아, 저저네.
점중이 형 쿠프 잘하고, 홍구 저도 잘하고,
왜, 홍경 요새 저조 잘하더만.
나 현재한테 안 지고,
그렇죠. 왜냐면 또 민철이가 현재 킬러기 때문에.
지성이 저그전 잘하고. 탈 들어올 때 링 들어가는 상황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아, 뭔가 아프네.
오케이, 하고 올게.
폴라리스. 아, 윤중이 형 저희가 해봅시다, 형.
나한테 제일 지랄하는 두 새끼, 이 새끼들 경기력 봐라 진짜. 아, 족같네 진짜.
윤철대. 아, 이것만.
뭐라고? 전피셜 뭐라고요? 철벽 제일 말 많은 새끼가 경기력이? 제일 지랄하는 두 새끼가? 경기력? 하? 어허. 와, 씨발. 이러고 응원해야 되는 현실이 족같다.
아, 그래도 이기긴 이겨야 돼, 윤중이 형. 아,
승자의 측 100개 고고.
승자의 측이요. 윤중이 형 가겠습니다. 그냥 애국으로 갈게요. 믿어봐야지. 어떡하겠냐 진짜. 근데 또 저번에도 빌드는 다 이겼어. 그래도 상황이나.
결국에 졌단 소리잖아요.
야, 씨발. 윤철이 형 걸어 임마?
아, 오늘 다르겠지. 아까 형 몇 대 몇 나왔어요, 윤중이 형이랑. 아까 몇 판 좀 하던데?
4대0. 로보 대 two gate 이러면 누가 괜찮나?
그 싸움이잖아. 그 드라 압박할 때 드라가 안 잡히는 거? 그냥 언덕에만 있으면 괜찮을 거야.
이거 4드라 원질 때 올 것 같은데.
언덕에만 있으면은 괜찮은 상황인데.
아, 근데 뭔가 불안하냐, 왜?
옵삼개?
우리는 리버 멀티인가?
Probe 따자, 저거. 아.
두 개?
근데 probe 서치 가는 타이밍 좋은데요?
딱 들어가겠는데?
나쁘지 않다.
오, 딱 들어가.
입구에 probe 세워놨네.
와, 저걸 또 세워놓네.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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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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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잘 뺐다, 잘 뺐다.
사드라. 오케이. 아, 존나, 존나 좋아.
오, 오, 잘, 아, 아,
괜찮아, 지금.
아,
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아. 살짝 아파.
좀 괜찮긴 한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니, probe 나왔는데? <laughs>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쫄았어. 아.
아.
와, 근데 저 probe 하나 세워놓은 거, 씨.
야, 돈 차이 존나 나는데? 뭐야, 이거.
그래도 일단 리버는 좀 빠른 것 같긴 한데. 리버는 빨라, 그래도.
아니, 이러면 우리가 좋을 게 있나? 야, 테크가 거의 똑같잖아. 차이가 없는데?
아, 지금 이거
이제 뚫고 나가야겠다.
내려가야 되겠는데?
아니, 옵저버 하나 차이 나잖아. 이거 존나 불리해. 넥은 없는데, 봐봐.
투질 때 나가야 되겠는데? 지금 나가자.
아, 컨 짱나네.
아,
아, 하필 빨피가 피 없는 게 내려와가지고.
아.
아.
아, 게임이 져 있는데?
야식? 야식 땡기는데? <clears throat> 나 아까 국밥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서.
왜 다 딸리지, 우리가?
아니, 그래, 아니, 아까 probe 튀어나와서 지금 아다리가 안 맞는 것 같아. 자원 아다리.
아, 그거 때문에 이렇게 되나?
그러니까 우리가 two gate라서 그런 것 같은데. one gate였으면은 상황 좋았을 텐데.
그래도 리버리.
그냥 찐득하게 이거는 운영 가야겠다.
식사하세요.
알았어, 고맙다. LCB 거서 자비스 이프라키니.
아, 옵저버도 잡힌다. 아.
뭐야.
아,
아, 에서 알아서 시브 아바바디 프라드겟 알아서 시브 예서 SCB 거설.
아니, 씨, 앞 보는 게, 그 리버 살짝 빠른 거밖에 없네.
고맙다. 고맙다.
야, 그러니까 리버 조금 빠른 거 말고 지금 다 뒤지고 있어요. 아니면 이거 전장 딱 잘 먹어가지고 이겨야 될 것 같은데? 그거 말고는 좀 각보기가 힘들다. 자원이면 자원, probe면 probe, 병력이면 병력, 테크 하나 딱 앞서기니까 위치빨로 이겨야 돼. 위치빨로.
뭐 어떻게 이렇게 되지?
지성아, 너 누구랑 하지?
일장이요.
맵 어디야?
히든.
빌드 안 필요해?
<laughs> 뭔데요?
아니다.
해좀, 아,
너 근데 좀 하더라. 좀 친해. 김치맨.
아, 그냥 하던 대로 할게. 아,
최근에 나한테만 졌지?
최근에 형한테 안 졌는데요?
졌잖아, 이 벌레 같은 새끼야. 어제 2대1로 졌잖아. 기억 안 나?
아니야, 오늘 성대 형한테도 지고 다 졌어.
아, 그래?
일장이 형한테도 아까 이기고 지고 하고.
아, 뭐야, 걸레네. 야, 근데 상대가 오히려 압박이 온다. 멀티가 더 빠른데. 이 말이냐?
아니, 그러니까 이 게임이 왜 이래?
너무 져 있는데.
아니, 본진, 오. 아이고, 윤철이 형 또 리버로 존나 빡치게 할 텐데, 이러면.
어? 우리 왜 probe가 왜 놀러와?
네, 감사합니다.
올인이야? 6게이트?
아니야, 아니야. 계속 찍고 있어.
어. 아, probe 차이 존나 나는 것 같은데? 몇 부대야? 7마리, 9마리, 10마리, 한 부대에 3마리. 한 부대.
여기 앞마당에 너무 많이 붙였다, probe. 아닌가?
야, 앞마당이 한 부대 반인데, 저기는? 앞마당 한 부대. 8마리.
우리 속셔?
그쵸? 오! 시야 없다.
아이디 값 해줘야 돼요, 셔틀. 아,
장윤철 6게이트.
아, 근데 가다 들키는데, 저거.
그래도 비었어.
그러니까, 들키네.
오, 그래도, 오, 그런데 병력이 아예 다 빠졌네, 그냥.
윤철이도 속셔긴 하다.
아, 이거 윤철이 형이 속쇼 앞에서 이거. 멀테 어떻게 걸어야겠다, 이거 본진 리버 넣으면서. 아,
근데 상황, 이거 막기만 하면
와!
오,
이기긴 하는데?
아니야, 저, 오, 야, 이긴 것 같은데?
셔틀 땄어, 그래도.
이긴 것 같은데?
막기만 하면 이기잖아, 막기만 하면.
아니야, probe 봐봐.
오?
아니, probe kill수 봐봐. 10kill이야.
아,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 리버도 땄어.
야, 본진.
나이스.
야, probe 봐봐. 본진 probe 봐봐, 윤철이 형.
와!
아, 이겼어. 진짜 이겼어.
어, 윤철이 형 맞대.
이겼네.
오, 이거 한 방에 마탱이 갔는데?
이겼다.
진짜 이겼어. 야, 이거 딱 한 번에 그냥 맛이 가버렸네.
야, 와, 그러게, 와, 이거, 이 판단 하나로 이거를?
와, 이겨준다, 이겨줘.
셔틀 하나 나오면 가서 끝내겠는데 가면?
예.
와, 윤중이 형이 해주는구나.
여기서 해준다, 여기서 해줘.
셔틀 살아가자.
아, 이거 살려만 놔도 이거 드라 배치해야 되니까.
어? 야, 근데 이거 잡히는 각도 아니냐? 땡기면 잡힐 것 같은, 다 할 것 같은데? 여기 땡기면.
오,
마당?
오!
그래도 18kill인데 이미 할 거 다 했네.
와!
와! 한 번
19kill,
아.
또 썼어, 마지막에.
20kill이네, 20kill.
야, 이거 지잖아. 이거 지면 나 그냥 한강 갈게, 오늘. 아, 진짜 못 져, 이거는. 그냥 가면 끝나, 이거는.
그지, 이거는,
너가 왜가 형이야, 중형이 가야지.
어. 아. <laughs>
어?
리버.
잠깐만, 샷. 와, 홍규 한강 갈 뻔했다, 방금.
아이, 이걸 어떻게 해줘.
장윤철 똥게임 만들려고 셔틀 온다. 가자. 우리 그냥 가면 끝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가야 돼. 이거 괜히, 아니, 이거 괜히 이거 막으려고 휘둘리면은,
휘둘리지 말고.
아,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
아, probe 잡히겠네.
아, 잠깐만.
반응
아, 어, 오,
안 터졌다.
와, 나이스.
아, 근데 아, 본진 거.
아니.
아!
아니, 그냥 갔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 가야 된다. 아니, 그냥 지금이라도 가.
셔틀 잡아줘. 나이스 잡아. 아.
아!
아, 아. 아니.
Probe. 리버 이렇게
아니,
갑자기 씨.
뭐해?
아니, 갑자기 5대5 됐냐, 게임이?
좆됐는데?
아니, 우리 그냥 갔으면 됐잖아, 그냥. 아닌가? 아.
아, 나.
가야겠다, 근데 지금이라도 이제는.
그러니까, 9시, 9시 들어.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이거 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저거 왜 이렇게 시간 다 줬어? 시간을 다 줬는데?
아, 셔틀 근데 잡은 거 아니야?
아, 여기로 와버린다.
아니야, 빨피로 살아왔어, 이거.
아, 씨.
리버 위치가 좀.
어, 와, 못 샀는데?
나이스.
어? 아니, 야, 튜라, 아!
아니, 상대 리버 따자, 이거 상대 리버.
상대 셔틀 없어. 상대 셔틀 없어.
상대 셔틀 없잖아.
어, 이거 상대 리버만 따면 이겨.
우리 리버 쪽, 리버, 리버. 셔틀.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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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졌는데?
아, 아, 아니.
이걸 지네.
어?
아, 씨.
아니. 아,
졌어, 진짜로?
본진 probe.
아, 진짜, 아, 진짜 아, 본진 probe.
오늘 이거 끝나고 홍규 형 야방 하나?
아.
아, 앞에서 너무 경기력이 안 좋았나.
우리가 잘못했다 이거는. 하...
한강 가는 거야?
와! 아니 이걸 아, 야, 치근하다 뭔가. 이제 욕도 안, 야, 이거 욕은 못하겠고 나도 져가지고 와, 이거 너무 치근한데?
진짜 좋네. 이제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지 게임이?
새벽에 영화가 아니라 한강 가야겠다 히히으.
일단 드라리버 다시 올인 치려고 한다. two reaver 때 올인 치겠는데?
아,
그래, 이거는 뭐 올인 쳐야지 뭐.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도 본진 probe 보면은 비슷비슷해 지금. 아, 근데 상대 아둔이 있네 씨벌.
인구수는요?
인구수 98대 90. 근데 아둔이 있잖아. 이러면은 zealot 나온다고. 포지도 있고 공일업도 돌아가고.
아, 상대도 아 이거 윤철이 형이 또 이거 리버 전진하게 냅두면은 존나 짱나게 하.
근데 나는 경기력 별로는 아니었지. 나는 그래도 좀 했는데. 12합 대 9발이었는데.
셔틀 공중에서 죽어줘.
아 잠깐만 6시 드라. 오 반응했다, 다행이다. 아니 시간 지나는 거 자체가 안 좋은데.
아.
라. 아 또 reaver damage up 해놨어 저 역시.
민철이 형도 아쉽게 진 거지. 경기력은 좋았어.
아니야, 나 그 기록 나는 냉정하게 구렸지.
<clears throat>
리버 죽겠는데?
아.
맞았는데.
아,
아, 여기다가 저걸 내리는데?
와.
저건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플레이가?
<laughs> 그리고 어떻게 저기를 내릴 생각을 하냐.
아, 발질드라.
와 이러면서 위에서 덮치네.
근데 이거는 잘 싸울만 하지 않나?
아니 우리 리버, 우리 리버.
아, 아니야.
아,
zealot 때문에 안 돼.
이거 좀 점사하면 안 돼? 아.
아, 점사 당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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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뒤에 드라가 딜을 못해 지금. 아,
와, 존나 시원하게 죽는다 뭔가. 아, 리버 그거 했네. 파워 업그레이드 했네 리버.
에, 아까 해놨어 아까.
존나 소름. 아, 오늘도 한강 가야 되나? 아, 미치겠네.